어떻게 드디어 저희 medipeel 들고 왔어요.
네.
여러분, 사실 아시죠? 롯데홈쇼핑에서 심언니 믿으면 딱 그 세 개.
음.
아시죠? 제가 웬만한 거 잘 안 들고 오잖아요. 기미 관련되는 거는 정말 제가 일 년에 제가 테스트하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확실하지 않은 제품 저희 들고 오지도 않습니다. 기미, 탈모, 미스 항산화 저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이 자리에 기미 얘기하러 왔어요. 기미. 제가 소개해드린 기미 제품 다 효능효과 보셨죠? 네, 맞아요. 막 소개하면 일 등 제품 되고 난리가 나요. 확실하지 않으면 저 소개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 여러분, 정말 깜짝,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얘 써보시잖아요, 여러분. 어? 이거 뭐지? 내가 집에서 이렇게 얼굴빛이 나올 수 있어 하고 놀라세요. 이거 어디서 쓰는 줄 아세요? 왜 지금 햇살 때문에 뭐가 제일 심각해? 기미잖아요. 기미가 드글드글드글. 그 기미 내가 지금 최대한 뭔가 빨리 가서 해결하고 싶을 때 우리 전문기관이라든가 에스테틱을 가요. 그네들이 딸랑 손으로 케어하나요? 아니에요. 화장품이 필요해요. 그곳에서 요청해서 제발 기미가 빨리빨리 제대로 제대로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주세요라고 했던 데가 바로 메디필. 이 메디필을 롯데 원티비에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고 왔어요. 우리 이거 보자마자 써보고 나서 둘이 미팅하면서 막 얼굴에 바르고 난리였잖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미팅 때 세 개를 동시에 만나게 됐었잖아요.
어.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지금 심언니 얘기하셨지만 아마 일 년, 이 년 쇼호스트 하셨다면 그런 믿음 안 가지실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십사 년간 임용을 진행하면서 이 풀세트를 보고 딱 하셨던 말씀이 이거 진짜 토탈 케어인데 전문가들도 반할걸?
어. 음. 음.
그렇게 딱 하고 소리냈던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거 기미 사냥을 할 수 있는 기미 토탈, 일명 기미 사냥 형광등 에센스라고 불리는 일명이 너무 많은 제품이에요.
맞아요. 일명. 일명. 음. 제가 이 메디필의 이 트라넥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예전에 영국으로 여행을 갔어요.
음.
영국으로 여행을 가서 런던의 헤롯백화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에는. 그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아이쇼핑 쫙 하러 가잖아요.
음.
저도 아줌마고 주부잖아요. 그러면 주방용품이 쫙 있어.
그쵸.
주방용품이 쫙 있었어요.
어.
근데 저기 되게 반짝거리고 멋있는 칼이 있더라고요. 음. 주방용 칼이에요. 막 가서 오, 예쁘다 하고 딱 봤어. 파운드였는데 그때 가격이 오십만 원이었어요. 그때 가격이, 그것도 몇 년 전이에요. 그래서 내가 영어로 물어봤어요. 이거 뭐냐고 했더니만 셰프용, 전문가용 칼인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아, 전문가용 칼은 뭐가 달라고 물어봤더니만 프랑스에서 이백 년 됐고 그곳에서는 거기 그 나이프를 만들기 위해 스틸 자체, 아예 원료 자체가 다르고 걔네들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아예 노하우가 왜 옛날에 그 대장장이가 단조한다 그러잖아요. 열 넣고 두들기고 열 넣고 두들기고 이거를 수백 번 해서 아예 손잡이까지 스틸이 돼서 이거는 대를 물려줄 수 있는 무슨 셰프용 전문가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데 고객님 궁금하지 않으세요? 비싸서 저는 못 샀습니다, 사실. <laughs> 여러분, 지금요 제가 브랜드 살짝 말씀을 드리면, 브랜드 살짝 말씀드리면, 음, 이 지금 트라넥이 오기까지도 되게 재밌었던 게 저희 우리 엠디들 되게 글로벌 아예 막 일어도 하고요, 영어도 하고 장난 아니에요.
중국어도 하고요.
어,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기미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거 매일 서치합니다.
맞아.
매일매일 주름, 기미 다 서치해요. 작년부터 우리 담당 엠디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대요. 이거 뭐지? 왜 에스엔에스라는 거는요, 아는 사람에 써주는 거 아니잖아요. 좋으면 진짜 좋다 그러고 싫으면 완전 싫다 그러죠.
냉정하죠.
작년에 에스엔에스를 완전 뒤흔들었던 기미 케어 제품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메디필의 이 트라넥. 지금 보시면은 일명 구 초, 구 초 만에 형광등 에센스, 구 초 광채, 기미 타파 에센스, 기미 올케어 에센스, 입소문 기미 에센스.
응?
이분들이 다 정말 이만큼 어마어마하게, 심지어 이 아이요, 저 정확히 말씀드려요. 결론부터 말씀드려요. 기미, 검버섯, 심지어 흑자라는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런 단어까지 내면서 그러한 것들을 케어하는 데 도움이 돼요. 더마 코스메틱, 에스테틱 스파 전문, 전국 백여 개 에스테틱 이곳에 다니는 손님들은 나 기미 때문에 누구누구 실장님 나 기미 때문에 미칠 것 같아. 나 이거 좀 해결해줘. 그럴 때 쓰던 게 바로 이 메디필. 상 받은 거 볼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아예요. 노래도 잘하는데 작곡, 작사까지 잘하는 거예요.
다 잘하는 거죠.
화장품 제조 부분에서 대한민국 서비스 만족 대상 제조를 직접 합니다.
와,
셰프가 요리를 하는데 욕심이 있으니까 텃밭까지 가, 막 하는 거야.
아예 상추부터 기르는 거죠.
이거예요. 어, 에스테틱 화장품 부분에서도 대상, 브랜드 혁신 부분 대상, 이게 바로 메디필.
응?
말만 들어도 어마어마하겠다! 비쌀 것 같아! 지금 계속 가격 나오고 있죠, 여러분? 가격하고 매치가 안 되셔. 직접 만드니까. 지금 롯데면세점에서도 입점이 됐고요. 심지어 미국 친구들, 제 주변에도 미국 친구들 많아요. 근데 이십 대부터 주근깨 때문에 되게 고민 많아요.
어,
그 미국, 러시아 친구들까지도 오, 메디필 너무 좋아요 라고 하면서 요거를, 이 브랜드를 쓰고 있다라는 거. 정말 전 세계적으로 요즘에 불타는 지구예요.
오늘도 숨이 턱턱 막히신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맞아요.
음.
이제는 진짜 덥다가 아니라 창을 딱 열고 있으면 더운 공기랑 그 자외선 같이 들어오는 거 아시죠?
네. 헉!
그러니까 습기랑 다 같이 들어오는데 이게 파고드는 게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그거 알아? 자외선 때문에 기미도 생기지만 열 때문에 생기거든요.
열노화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어, 어, 어.
정말 너무 무서운 단어인데 이게 바로 여러분이 지금 느끼시는 현상 아니세요? 저도 아이 둘을 낳지만 볼의 기미는 당연하고 이 안경테 기미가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어때요? 사람이 칙칙해 보이고 우울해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옆쪽에 보시는 검버섯도 검버섯이 생긴다고 밥을 못 먹어서 배고픈 건 아니에요.
음.
근데 검버섯이 생기면 되게 우울해서 밥이 안 넘어갈 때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만큼 여자한테는 우울증을 정말 유발하는, 거기에 흑자는
진짜? 그거 병명이라 얘기 못해. 우울감이라고 바꿔주세요.
우울감으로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저는 흑자가 되게 또 무서웠던 게 살짝 튀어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알았어요? <laughs> 아, 아, 어머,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자들한테는 이런 게 진짜 아, 밥 먹기 싫어라고 할 만큼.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보던 그런 약간 상황이 아니라 되게 심각한 상황을 저희는 보여드려요.
맞아요. 음. 병은 아닌데 병보다 더 마음고생을 시킬 때가 있어요.
증상이라고 얘기합시다, 우리. 응, 응, 응.
그러니까 증상, 어, 병은 아닌데 그 증상 자체가 마음을 되게 우울한가?
어, 얼굴에 보이는 거?
요렇게 어, 볼 수도 있고, 지금 요거 보세요.
음, 네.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이에요.
음.
근데 멜라닌이라는 요거 하나만 보셔도 거무틱틱한 노화 피부, 기미.
네.
저희가 정보로 알려드리지만 저희 나라가 동북아시아에서 기미 발생률이 이런 게 일 위 할 필요도 없는데 왜 일 위예요?
우리가 그게 우리 일 등 했어요!
한국이 일 위래요.
기미! <laughs>
기미 제일 많이 생겨서 속상한 걸 일 위예요. 근데 주목하고 있는 이런 성분들.
야, 장난 아니구나. 어.
그래서 지금 여름철의 자외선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어, 우리 일 등 했대요. <laughs> 기미 발생국으로.
일 등이에요. 기미로.
뭔 일이에요.
<laughs>
아니, 우리 이십 대부터 기미 관련되고 미백 관련된 거 되게 많이 쓰지 않았어요? 그때 아까 보셨던, 저 아까 그 사진 잠깐만 줘보실래요?
맞아요.
나 깜짝 놀랐던 게, 야, 우리, 우리 메디필 업체 대단하다.
네. 진짜 무섭죠? 이거. 와.
저희가 이런 증상, 우리 이렇게 우리 고민하고 있는 피부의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했더니만 제가 소개했던 기미 어떤 제품보다 가장 심각한 사진을 들고 왔어요.
강력한 것들.
그래서 제가 아니 이거 희망 고문 아니야 하고 말씀드렸더니만 어 저기 심설 교수님 저희는 확실하게 기미, 검버섯, 흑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진짜 대단하다. 여러분 바로 제품 보여드려요. 이 제품 안에요 트라넥이라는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뭘까 하다가 자 우선 한번 발라볼게요. 우선 우리가 기미 케어하는 제품은 되게 건조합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거. 근데 보세요. 되게 어, 되게 수분크림 같아요.
촉촉하죠? 아.
그리고 나서 신기한 게 어떤 상품평을 봤더니만은 이 안에 들어가 있던 어떤 상품평을 봤더니만은 즉각 <laughs> 이거 보세요.
음. 오 초 경과.
이거 보세요. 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저 이게 안 발랐어요. 이거 안 발랐어요. 순식간에 안쪽에 있는 속 기미와 겉까지 동시에 케어할 것 같은 이 느낌.
와.
다르죠? 이걸 얼굴에 넣잖아요.
어.
예술이에요. 우리 지금 제가 이제 그 얘기 하나 해볼게요. 기미는요, 여러분, 제가 아시죠? 저는 기미 때문에 미치도록 고민도 해봤고 전문기관에 저 돈, 제가 왜 기미 잘 판다고 얘기해 드린 줄 아세요? 돈을 많이 써봐서.
경험이 많으니까.
소형차 한 대 값 저는 끄었어요. 어, 네, 맞아요. 기미 때문에. 첫 아이 낳고 나서 제가 항상 에피소드로 얘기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첫 아이 낳고 나서 저 Makeup 해주던 친구가 저한테 진짜로 하, 컨실러로 붓을 이렇게 하면서 언니야, 언니 임용 끝났다. 언니 생명 끝났다. 이렇게 했던 게 제가 큰아이 낳았을 때.
어,
그래서 눈 아래 김이란 별명이 있었고요. 김. 둘째 아이 낳고 났더니만 눈 아래 뭐라 그랬더니 이번에는? 눈 아래 연탄이라 그랬던가? 아무튼 그 친구들이 이제 저를 놀려먹기 시작을 하는 거죠. 저는 그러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요. 저 전문기관 열심히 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수백을 그렇게 결제하고 관리받았던 이유는 기미였다고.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기미요? 그 정말 뿌리까지 제가 영 퍼센트까지 없애드릴게요. 그거는 그 전문가는 만나면 안 돼요. 그거는 저희끼리 맨날 우스갯소리로 그 돌팔이야! 이래요. 기미라는 아이는요, 아예 바닥까지 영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럼 뭐냐면 이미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멜라닌, 그 아이를 옅게, 옅게, 옅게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이런 방법 하나와, 그리고 눈 위에 있는 제 지금 피부 겉쪽에 있는 이미 올라와 있는 걸 없어져, 없어져, 없어져 하면서 겉과 속을 동시에 관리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 자체가 그 하나하나 하나의 전문 역할을 해주는 아홉 명의 친구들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성분도 중요하지만 사실 기미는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떤 성분으로 누가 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해지는 게 맞다는 거죠.
네.
그래야 기미 잡티에 대해서 좀 벗어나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사실 서인 씨도 아이들 엄마예요. 그래서 둘이 만나면은 애들 얘기 한 시간, 남편 욕 한 시간, 기미 얘기 한 시간, 우리끼리 이렇게, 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미 얘기 저희끼리 우리, 야, 우리 둘이 만났으면 기미 진짜 방송 잘하겠다 했더니만 발라보고 지금 며칠째 관리했었잖아요.
둘이죠. <laughs> 세 시간 기본. 진짜 맞아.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어.
지금 저도 요거 여러분 이제 쓰시게 되실 텐데 그냥 쭉쭉 이렇게 손등에 집에서 저 요 정도 양 사용하거든요.
음. 그래도 착하다. 난 얼굴에 직접 그냥 쭉 뿌려버리는데.
사용하는데 쭉 그냥 요렇게 살짝 요렇게 했을 때 여러분 그냥 이렇게 쓱 발라줘.
어.
집에서 우리가 에센스나 크림이나 이런 거 쓰다 보면 사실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특히 기미 같은 경우는 저도 둘째 아이 낳고 거의 산후조리원에서 언니들이랑 손에 손잡고 같이 전문기관에 갔었어요.
음. 네.
같이 가서 언니들이랑 같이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벗어날 수 있을까. 근데 제품 하나를 쓰고 이렇게 촉촉한 느낌과 보이세요? 이렇게 어, 깨끗하게 이렇게 발랐을 때 집에서 이렇게 관리받는 느낌.
우리 서인 씨가 무슨 팩하는 것처럼 잔뜩 발랐구나.
발랐을 때 촉촉하게
조금만 바르셔도 돼요.
와 이렇게 싹 진짜 지나갈 때마다 광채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 어. 네.
완전히 발랐을 때 광이 이렇게 쫀쫀하게 올라오면서 안경테 기미부터 검버섯까지 완벽하게 케어할 수 있는 이런 느낌.
어. 음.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음,
이제 여러분 케어를 받으시는 거예요.
제가 방송 전에 한번 이렇게 어떻게 케어하느냐에 따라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에센스만 바르셔도 돼요. 에센스만 바르셔도 충분합니다. 아침에는 저는 에센스만 바르세요라고 권할게요. 왜냐면 화장을 해야 되니까 얇게 에센스 하나만 도포하시고, 그리고 저녁에는 에센스 크림으로 이중 케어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햇살을 오늘 되게 많이 봤어. 그리고 뭔가 뭐 밖에 나가가지고 뭐 아이들하고 뛰어놀았어. 아니면 휴가를 다녀왔어. 이럴 때는 전문 케어라고 하는 바로 마스크팩까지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데, 사실 너무 와, 왜 이렇게 좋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제 사실 저는요, 써보고 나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주름에 되게 좋다 그래도 우선은 발라보고 땡땡해지만 야 이거 성분 뭐야 이러거든요. <laughs> 성분이 뭐가 들었어요부터 벌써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써보고 나서 좋았을 때 저기 엠디님 이거 뭐 들어가 있어? 누구누구 씨 이거 뭐 들어가 있어? 누구누구님, 누구누구 대표님 이거 뭐 들어가 있어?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얘가 상당히 정말 피부에 확 흡수가 되면서 즉각적으로 저는 제 눈에 환해지는 게 보이고 그 다음날까지 그 혈색이 그 뽀얌이 유지가 되길래 이거 뭐야 하고 봤더니만은 이 안에 네, 네, 네. 요즘에 난리죠. Tranexamic acid. 사실 제가 이걸 만난 게, 이거 지금 이 화장품을 처음 만난 게 아니라 어, 이 tranexamic acid 제가 살짝 얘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왜냐면 저희 남편이 외국계 회사를 있다 보니까 런던도 잘 가고 스위스도 잘 가요. 근데 큰애 낳고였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이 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이, 십삼 년대, 이천십삼 년도였다. 내가 하도 기미 때문에 남편한테 맨날 내가 김씨 하나 낳았더니만 왜 이래 맨날 이래, 어, 이랬었어요.
이렇게 됐다며?
그랬더니만은 자기가 출장을 가서 아마 스위스를 갔다 왔을 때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왜 거기는 되게 건강기능식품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랑 기준이 달라요. 우리나라 자외선 차단은 에스피에프 오십이지만 유럽은 백 이상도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 여보, 어, 선물, 웬만하면 선물 사오지도 않, 초콜릿 하나 사오는 남자인데 뭐 이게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뭐야? 그때 봤던 성분이 트라넥이에요.
음.
우리 비타민C 언제부터 얼굴에 발랐어요? 먹는 걸로 채웠다가 이제 얼굴에 바르기 시작했죠. 네, 역시 역시 메디필이 이 트라넥을 이 안에 안정화시켜서 딱 집어넣는데 이 친구 안 그래도 정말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기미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끝이 아니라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되어 있는 하나, 둘, 셋, 세 가지의 성분, 거기에 이미 미백 성분과 다섯 가지 brightening 성분까지 해서 아홉 가지, 즉 하나만, 왜 우리가 말이 마차를 끌어도 말 한 마리가 좋을까요? 아홉 마리가 좋을까요? 그럼 말 다 한 거예요. 말 다 한 거예요. 그중에 그 일 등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경마에서 막 일 등하고 있는 어마어마하게 힘 좋은 아이가 그 안에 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에는 어 이런 거 그냥 음, 모르겠는데 하더니만 저한테 이제 막 리포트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래서 써보시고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구나. 확실치 않으면 고객님, 확실치 않으면 이러한 그래프라던가 이러한 사진을 자신 있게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요, 아예 임상 자체가 제가 요렇게 잠깐만 보여드려요. 요렇게 보시면은 좀 뭐가 많죠? 기미, 검버섯, 흑자라는 단어. 이건 여러분 우리 요거 하나만, 요 단어 하나 가지고 한 시간 내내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그쵸? 검버섯? 저 손등에도 바르기 시작했어요. 우리 왼쪽 손등 보세요. 검버섯 있어요. 흑자? 이거 말 다 했어요. 남자분들, 남편분들도 주세요. 남자분들이 흑자 많더라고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단어들이 나오는 게 바로 지금 medipeel, 기미 잡티 면적 기본, 수 기본, 볼 부위 멜라닌 기본, 심지어 안쪽에 지금 우리가 창문을 닦아도 겉만 닦으면 안 돼요. 안쪽까지 닦아줘야지 뽀얘지겠죠? 피부 속 멜라닌, 피부 색소 침착 이거요. 아예 이렇게 보실래요? 그래프 이 주, 사 주 쭉, 그리고 아래쪽 속까지도 쭉. 아예 깐깐하게 기미 검버섯 흑자요. 이런 단어는 정말 이거 여러분 저하고 약속 한 번만 하세요. 이 주 이상만 쓰세요. 이 주 이상. 저희 과장하지도 않아요. 과장해서 쓰면요, 이거 마지막 거 그래프 보여주지도 않아요. 이 주 이상 딱 되면 십사 일, 십오 일 그때부터 눈에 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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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평균치적인 그래프로 나와 있고요. 그럼 사진 좀 보여주실래요? 했더니만은 나이대도요, 사십팔 세, 오십 세, 사십육 세, 서른여덟 살 이렇게 돼 있어요.
와,
까만 거, 까만 거 적어졌죠. 까만 거 적어졌죠. 이거는 그냥 우리 이렇게 희망을 볼까요? 환해진 걸 보세요. 환해진 게 많을수록 얼굴이 뽀얘진 거죠. 환해진 거. 여기도 볼까요? 환해진 게 확 늘었죠. 이거예요. 눈가 부분, 볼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은요, 저한테 아예 슬래시 너무 자신 있어서 요거 보세요. 요거 제가 강조 이렇게 해볼까요? 요거, 요 부분 위쪽 보세요. 불구죽죽했던 거 가지고.
완전 달라졌죠. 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제가 크림 제형도 안 보여드렸죠. 제가 그래도 친절한 방송하는 심언니니까 제가 제형관 하나씩은 좀 보여드려요.
<laughs> 다릅니다.
얼굴에 아까 하는 거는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이 제형 자체가 얘가요, 아까 제가 손등에 지금 환해진 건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다시 한번 제가, 그러니까 저녁에 저는 이렇게 아침에는요, 아침에는 그냥 요거 하나만 싹 발라요. 싹 바르면 어떨 때는 그냥 화면 속에 이 소리, 어머 내 피부 진짜 될까?
어,
이렇게 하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얼굴 비춰보시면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뽀얘졌죠?
이러니까 일명 형광등 에센스라며. 어, 달라요.
저녁에는요, 한 번 더 관리하세요.
음?
많이도 하지 마세요. 요 정도만. 전체 얼굴에 충분히 바르세요. 이거면 충분하세요. 제가 발라보니까 이거면 충분하더라고요. <gasps> 두 번.
어머, 갑자기 여기가 더 시커매졌어요. <laughs> 기미야 사라져라, 검버섯아 사라져라, 흑자야 사라져라. 이러고 나서 마스크팩까지 매일 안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전에는 에센스, 저녁에는 에센스 크림. 그리고 내가 정말 필요할 때 햇살을 오늘 되게 많이 받았다 이랬을 때만 마스크팩으로 집중 케어 한 번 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좋아요.
고객님, 고객님, 가격 보셨어요? 나 가격 한 번도 얘기 안 했어요. 왜? 가격하고 지금 심언니가 앞에서 막 얘기하는 거 매치가 안 되거든. 슬아씨가 판매하는 건 대부분 막 십만 원 넘고 되게 비싼 거던데 잠깐만, 이거 슬아씨 이거 실수인가 봐.
어,
이거 십육만 구천 원 아니야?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아까. 기미 집중 케어할 수 있는 이 아이. 오늘 요거 하나요? 이거 지금 에센스 하나가 오만 삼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가격 이상한 거야. 오만 삼천 원인데 지금 이게 네 개 가는데 육만 구 넘대? 이상한데?
벌써 이상한데? <laughs>
이거요 여러분, 사실 이 medipeel 업체에서 광고하시면서 홍보 이러한 차원뿐만 아니라 공동구매 이 두 가지의 지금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금액이 됐어요.
음. 음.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세 개, 네 개.
만 삼천 원. 거기서 끝이 아니라 크림도 한 병당 사만 칠천 원이에요.
어. 아, 비싸구나.
근데 오늘 두 개 드리죠.
네.
여기까지만 좋았는데 팩도 한 팩당 열 개가 들어있는데 스무 팩을 드리는데 한 박스에 삼만 원.
오.
그럼 이것만 해도 사실 육만 원이라고 계산이 되실 거예요.
그럼 마스크팩이 우리 스무 장 드려요?
스무 장 드려요.
<gasps>
오늘 크림 에센스가 네 병, 크림이 두 병, 거기에 팩이 스무 장에 오늘은 또 미리 써볼 수 있게끔 구매하시는 분들 샘플을 저희가 세 팩을 보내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팩에 한 이틀 정도, 일주일 정도 쓰더라고요.
어. 네. 음. 음. 네.
충분히 써보시고 정말 환해지는 걸 보시면서 내가 정말 구매 잘했다는 생각할 수 있게 아예 샘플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무료 체험이에요. 무료 체험.
음, 무료 체험 직접 써볼 수 있어요.
무료 체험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달려있으면 내가 이거 떼보려고 그랬더니만은 너무 음. 잘 붙여주셨어요. <laughs> 요거를 양이 꽤 돼가지고 이거요, 여러분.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자, 돈 들어간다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기미는요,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돼요. 오늘 생긴 기미는 지금 음. 없어야 돼요. 제가 항상 비유 어떻게 해드려요? 기미라는 녀석은 우리 그 뭐야 화장실의 곰팡이랑 똑같다고. 매일매일 물청소하지 않으면 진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깨끗하게 물청소 매일 그냥 한 번만 요렇게 해주면 그거 안 생기잖아요. 오늘 받은 기미는, 오늘 받은 자외선은, 오늘 받은 열은 매일매일 케어한다. 그게 바로 에스테틱에서 전문가들이 하나하나 케어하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미루지 말고.
놓치지 마시고요. 무료 체험 한번 신청을 해보세요. 마음에 안 드시면 돌려주셔도 좋아요. 하지만 이거는 꼭 써보셔야 할 제품이라는 거 제가 검증했으니까요. 믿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고객님, 메디필이에요. 우리가 동네 무슨 맛집 아니면 새로운 곳 가서 맛집을 찾더라도 요즘에는 에스엔에스로 검색을 합니다. 뭐 네이땡이든 뭐 다땡이든 다 찾아보시죠.
그쵸. 들어가 봐야죠.
어디가 제일 맛있어? 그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자기가 가보고 진솔하게 쓴 맛집을 보면 절대 우리가 실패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기미도 그래요. 지금 우리가 시중에는 아니 아니 우리 고객님 그냥 화장대 가도요. 기미 관련된 화장품 수십 가지일 거예요.
어마하죠.
하지만 오늘 기미 생겼잖아요. 우리 검버섯 있잖아요. 심지어 흑자라는 단어까지 쓸 수 있는 그러한 얼굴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지금 내 얼굴에 드글드글 하잖아요.
맞습니다.
이럴 때 집중 케어할 수 있는 거 찾으셨다면 이미 작년에 에스엔에스를 휩쓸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 방송하고 싶어 했더니만 우리 메디필 대표님 저희 더 완벽하게 만들어서 레드 버전 드릴게요. 초초초 초신상품을 저희한테 아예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미 메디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네, 더 좋아진 레드 버전을 지금 롯데 원팀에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바르자마자 우선 순식간에 톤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톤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 보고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저하고 약속 하나 하세요. 요거는요, 이 주만 꾸준하게 쓰세요.
음.
이 주. 그러면 손톱만하게 내가 보였던 검버섯 지금 있으세요? 울퉁 튀어나와 있는 정말 시커먼 흑자 있으세요? 기미 아예 넓은 기미 있죠? 그 아이들이 점점 줄어들고 옅어지는 저희 아예요. 기미가 약해져요. 기미 면적이 약해져요. 이런 말 안 합니다. 기미뿐만 아니라 검버섯과 흑자, 이러한 단어들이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메디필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자들이 얼굴 면적이 사실 신체에서 많이 차지하지는 않아요.
음. 음.
근데 얼굴에 그 검은 기미가 뭐라고 흑자가 뭐라고 그거 하나 때문에 전전긍긍해서 전문기관 찾아보시고 발라보시고 하셨죠.
네.
근데 제가 지금 팩 쓰고 있는데 토탈 케어예요.
어. <gasps> 어머나!
에센스부터 크림팩까지 저 서른일곱이고요. 아이 둘 낳았고요.
예쁜 척, 예쁜 척. <laughs>
근데 여러분 쓰게 되시면 저렇게 예쁜 척한 나를 발견하고 이거 정말 괜찮다 느낄 수 있어요.
네. 어, 성분이 다르더라고요. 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타민씨 좋아요. 근데 비타민씨 우리가 먹다가 이제 피부에 바르기 시작하죠. 음. 그거보다 훨씬 더 기미에 집중되어 있는 성분을 이제는 피부에 안정화시킨 게 바로 지금 보는 메디필. 여러분 에센스 충분히 발라주시고요. 얘 끈적거리거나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근데 순간적으로 볼이 뽀얘지는 느낌. 에센스 바르시고요. 저녁에 조금 내가 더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크림 바르시고, 그리고 스페셜 케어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마스크팩도 스무 장 드려요.
음?
네.
어, 이 스무 장을 집중 공략해서 더운 계절에 계속 쓰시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고 오늘 구성 보세요.
네.
에센스부터 저희가 오늘 무료 체험분 세 매까지 드리는데 토탈 케어를 하시는데 원래 에센스 하나 가격이 롯데가가 오만 삼천 원.
오.
근데 오늘 가격 보시죠. 네 병에 크림이 두 병 가고 팩이 스무 장에 무료 체험까지 할 수 있는 이 모든 조건을 들어오셔서 여러분 잡아가셔야 돼요.
네 개예요? 어머, 잠깐만. 이상하죠, 근데.
몇 개예요, 지금?
이거 우리 <laughs> 써보십시다.
<laughs> 드리겠습니다.
써보십시다. 우리 써보고, 그래.
네, 해보시지요.
메디필이 왜 이 원료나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콧대 높게 만드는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무료 체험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자동번호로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엉덩이를 흔들어봐. 빙글빙글 뱅뱅 빙글빙글 엉덩이를 흔들어봐. 빙글빙글 뱅뱅 빙글빙글 엉덩이를 흔들어봐.
자, 오늘 가격 한번 보세요. 여러분, 말도 안 되죠. 어떻게 이 육만 원대 가격에 지금 메디필, 네, 그 메디필이에요. 일명 구초의 기적이라는 표현이 있는 바로 그 메디필의 기미 집중 토탈 패키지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신다면 에센스가요, 오만 삼천 원인데 네 병 드릴 거고요. 그리고 크림도 기미 집중, 네, 사만 칠천 원짜리 두 개 드리면서 심지어 마스크팩이요. 저희 요즘에 기미 마스크팩만 제가 따로 방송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메디필의 기미 집중 마스크 저희가 스무 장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저희가 무료 체험을 세 장 드릴 거예요. 무료 체험 드릴 테니까 충분하게 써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돌려주세요. 하지만 이 자신감으로 여러분들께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메디필이 롯데 원티비 함께하네요. 국내 백여 개 에스테틱, 에스테틱 들어갔을 때 나왔을 때 분명 피부가 달라져야 되는데, 네, 그곳에서 쓰고 있는 브랜드 롯데 면세점, 미국과 러시아 수출. 미국 친구들, 러시아 이번에 뭐 러시아 아셨잖아요. 거기도 보면은 이십 대부터 이 친구들은 멜라닌과의 전쟁이에요. 워낙 주근깨, 기미 이런 게 많아서요. 그래서 일명 기미 퍼펙트 케어, 입소문 에센스, 에스엔에스 화제, 구초 광채 에센스라는 별명이 있는 트라넥입니다. 이제 검색해 보시면은 트라넥이라는 이 제품 이전 버전이 블루였어요. 그런데 완벽해져서 더 업그레이드돼서 여러분들께 지금 레드 버전 보여드리고 있는데 tranexamic acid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등재되어 있는 세 가지 성분 플러스 식약청 고시 미백 성분까지 총해서 이 brightening에 관련된 성분만 아홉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 들어가 있는 구성을 오늘 에센스 하나가 아니라 오만 삼천 원 상당의 에센스를 네 개, 거기에 크림을 두 단지, 마스크팩도 한 팩에 저희가 삼만 원 상당인데 이십 개를 드리니까 이것만 해도 얼마예요?
네. 네. 진짜.
거기에다가 에센스는 무료로 체험할 수 있도록 세 팩 드릴 테니까 친구분들이랑 하나씩 쓰시면서 좀 나눠 써보세요.
써보자! <laughs> 싫어! 나만 쓸 거야! <laughs> 싫어!
기미 타파해보세요. 한번.
<laughs> 기미 관리는 평생 해야 돼요.
너무 좋으실 거예요.
그렇죠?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체험 드릴 테니까요. 이 제품은 진짜 자신 있거든요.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Oh, oh. 어, 하나 둘씩 밝혀지는 이 맘속 안에 촛불. 힘이 들 땐 조금 쉬었다가요. 여기 레드불. 내 입술이 좋아, 아님 내 body가 좋아. 솔직히 말해 여기 여기 여기. 음, 아님 저기 저기 저기. 나밖에 없다고 지금 내게 말해줘. 부끄럽게 자꾸 보지 말고 계속 날 안아줘. Yeah. 날 사랑한단 말해줘. Touch my body. 우린 조금씩 다르게. Everybody. 하늘보다 높이. 지금 이 리듬이 좋아. 뜨거운 태양 아래 너와 나. My body, body, touch my body. Baby, so good. 지금 기분은 paradise. Baby, so nice. 둘만의 summer night. 조금씩 one step, two step. 달빛 아래 너와 나. My body, body, touch my body, touch my body. My body, my body, yeah. My body, my body.